물류관리론 4- 일반 기준에 의한 물류관리비 분류에 대해서 4-1에 이어서 계속해서 이야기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물류비 분류가 굉장히 다양하죠. 그러나 이렇게 복잡한 것 같지만 어느 시스템 하에서 움직이기 때문에 한 동작으로 볼 수 있는 프로그램들이 있어서 쉽게 볼 수 있습니다만은 우리는 전공하기 때문에 세부적인 내용들을 파악을 하고 넘어가야 되니까 이걸 세부적으로 분류를 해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런 물류비들이 한 시스템으로 볼 수 있게끔 거의 기업은 전산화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 세부적인 내용을 알고 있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 내용들을 우리는 살펴보고 있습니다. 지급 형태별 물류비를 이야기하는데요. 물류행위 주체를 직접 수행하는가 아니면 위탁회사에 맡겨서 위탁하는가에 따라서 지급 형태별로 자가물류비냐 위탁물류비냐 이렇게 구분합니다. 어느 기업은 자체적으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위탁회사에 물류회사에 맡겨서 물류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구분하는데 위탁을 하더라도 자가 물류를 어느 범위까지 하고 위탁을 하냐에 따라서 또 틀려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물류비는 지급 형태별로 봤을 때 자사 물류비와 위탁 물류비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재료비, 노무비, 경비는 자사 물류비로 구분하고 위탁 물류비는 예를 들어서 자회사, 물류 자회사한테 맡겼을 때 자회사 지급분으로 계산을 하고 물류회사에 전문회사에 맡겼을 때 물류 전문회사 지급분으로 구분합니다. 그래서 보통 자산 물류비는 재료비 중에서 포장 재료비, 연료비, 소모용 공구비, 비품비 이런 것들이 들어가겠고, 노무비는 급료가 들어가겠죠. 임금, 급료, 그리고 잡급, 예를 들자면 잠깐 일용으로 썼던 그런 잡급비라든가 또 재수당, 퇴직금, 복리후생비 이런 것들이 노무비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경비인데요. 공공서비스비, 전력, 전기세라든가 가스, 수도, 통신비 이런 것이 경비에 해당이 되겠죠. 그 다음에 관리 유지비인데요. 어떤 수선비, 운반비, 그리고 보험료가 여기에 들어갑니다. 또 세금 세금, 지급 임차료, 어떤 것을 임차했을 때 임차료라든가 이런 것들 경비에 해당이 되겠죠. 일반 경비는 여비 교통비, 접대비, 교육훈련비, 소모품비, 그리고 감가상각비인데요. 어느 시설물을 사용하기 시작해서 시간이 지남으로 해서 노후되거나 아니면 소비되거나 닳아지거나 이런 것들에 대한 감가상각비를 계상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그리고 물류시설도 마찬가지겠죠. 그런데 여기에 재고 이자까지를 감가상각비에 산정을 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위탁물류비인데 조금 전에 설명했던 대로 위탁물류비는 자회사에 위탁을 했다면 자회사 지급분이 있을 수 있겠고, 물류 전문회사로 맡겼다고 한다면 물류 전문회사 지급분이 있겠죠. 그래서 지급 형태별로 자사 물류비와 위탁 물류비로 구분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자가 물류비와 위탁 물류비를 다시 한번 세분해서 설명을 하자면, 자사의 설비나 인력을 사용해서 물류활동을 수행함으로써 소비된 비용을 이야기합니다. 대부분의 기업이 이걸 산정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기업은 물류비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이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자가 물류비는 당연히 회사를 운영하는 과정에서 들어가는 비용이라고 그래서 자가 물류비를 산정하지 않는 기업이 많다는 것이죠. 그래서 물류비 실태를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한 경우가 있는데, 근자에는 대다수 기업들이 자가 물류비를 산정하고 있습니다. 위탁 물류비는 외부 물류업자나 아니면 물류자회사인 타회사에 위탁을 해서 수행함으로써 지불하는 비용 및 요금입니다. 외부 물류업자를 통해서 위탁 물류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만은 일부 회사들은 물류회사를 자회사로 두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자회사로 두고 있다 하더라도 회사 이외의 위탁이기 때문에 위탁 물류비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주로 위탁 물류비는 포장, 운송, 보관 등의 활동을 위탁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결국은 위탁 물류비는 물류비에 발생하는 내용을 위탁한 부분에 대한 것을 지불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거기에는 똑같이 물류와 똑같이 포장비, 운임, 창고료, 입출고료, 수수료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물류 자회사라든가 전문회사 지급을 구분하는데요. 보통 물류 자회사에 될 때는 2PL, 그리고 물류 전문회사는 3PL이라고 이렇게 구분하기도 합니다. 자, 세목별 분류인데요. 재료비, 노무비, 경비, 이자로 이렇게 구분합니다. 재료비는 물류에 관련된 재료의 소비에 의해서 발생이 되는데 포장, 운송 기능에서 발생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포장 재료비, 연료비 이외에도 소모용 공구비라든가 비품비 등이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포장 재료비, 연료비 말고도 공구나 비품비까지가 재료비에 해당이 된다고 이렇게 구분하면 되겠습니다. 노무비는 노동력에 대한 비용이죠. 그런데 여기도 비용이 노무비가 굉장히 다양하게 발생이 됩니다. 왜냐하면 운송 과정에서도 발생이 되지만 보관할 때, 그리고 포장, 하역, 관리, 조달, 판매에 이르기까지 이 노무비가 발생이 되는데요. 여기에 임금, 급료, 그리고 일시적으로 사용했던 잡급 이런 것들이 들어가고, 그리고 제수당이라든가 퇴직금, 복리후생비까지를 노무비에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세목별 분류 중에서 경비가 들어가는데요. 경비를 조금 세부 요목으로 구분을 해봤습니다. 재료비, 노무비, 물류활동 재비용인데 물류관리 기능에서 발생이 되죠. 공공서비스, 공익사업체 제공 영역에 대한 비용입니다. 전기, 가스, 수도료, 통신비 등이 공공서비스 경비에 해당이 되겠죠. 관리 유지비는 물류 관련 고정자산 운영, 가동, 보존 등을 위해서 발생하는 비용입니다. 그래서 수선비, 운반비, 그리고 세금과 공과, 지급 임차료, 보험료 등이 여기에 해당이 된다. 그래서 뭐 공공서비스하고 착각하는 경우가 뭐냐면 세금과 공과금인데요. 이건 위에 공공서비스가 아니라 관리 유지비로 세금과 공과금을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보험료까지도 마찬가지로 관리 유지비에 해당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보통 이런 게 시험 문제로 나올 때 세금과 공과금을 공공서비스비로 포함시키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틀린 답이 되겠죠. 그래서 공공유지비에는 세금과 공과, 보험료까지도 관리유지비에 들어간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감가상각비는 가치 감소분 비용인데요. 어떤 기계가 닳아지거나 차량이 노후화하거나 건물이 노후화하거나 이런 것들이 어느 시기가 되면 소멸돼 가거나 노후화돼 가는 것을 새 걸로 교체해야 되는 그런 것을 계산한 상각비를 감가상각비라고 합니다. 그래서 감가상각비도 이 비용에 추가되는데, 보통 중소기업이라든가 적은 기업들에서는 감가상각비를 계산 안 했다가 나중에 새로 구축하거나 노후화된 것을 새로 구입했을 때 이 내용의 비용으로 계산을 안 했을 때 문제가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일반 경비인데요. 여비라든가 교통비라든가 접대비나 교육 훈련비, 소모품비를 우리가 일반 경비에 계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비만 하더라도 여기에 들어가는 비용들이 굉장히 많죠. 여기에서 지금 특히 우리가 생각 속에서 상식 속에서 잘 모르고 있는 내용이 이자인데요. 물류시설이나 재고 자산에 대한 이자 발생분도 여기에 비용으로 물류비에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보통 이 내용을 계산 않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금리라든가 투자 보수비라고도 하는데요. 시설 부담 이자라든가 재고 부담 이자들을 물류비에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일반인들은 이자가 물류비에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생각하지 못한 사람이 되게 많은데요. 여기에 이자 발생분, 물류시설이나 재고 자산에 대한 이자 발생분, 이것을 물류비에 포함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어야 되겠다 하는 내용입니다. 그 다음에 관리 항목별 물류비 구분 내용들인데요. 관리 대상별인데 제품별, 지역별, 고객별 등과 특정 관리 단위별로 물류비를 분류하는 것입니다. 부문별로는 부문이나 관리 부문 등 조직 계층 단위로 부문별로 분류합니다. 그리고 물류는 물류 거점별, 지역별 부문이나 조직 단위로 지역별로 구분하기도 합니다. 또한 운송수단별로 구분하겠죠. 철도로 운송하냐, 대형 물류 같은 경우는 철도로 운송하느냐, 해상으로 운송하느냐, 육로로 운송하느냐, 항공으로 운송하느냐, 운송수단별 물류비를 분류하기도 합니다. 또 제품별로 분류할 수 있겠죠. 원재료, 제품인가 부품인가, 제품 종류별로 물류활동 대상이 되는 것을 분류합니다. 그 다음에 물류 거점별 분류인데요. 발생하는 장소에서 물류센터나 창고, 집배소로 이동하는 이 내용, 그래서 물류 거점별로 분류하기도 합니다. 또 위탁 업체별로 분류를 하겠죠. 예, 위탁 활동 경우 그렇습니다. 그래서 물류비는 관리 항목별로 조업도별로 할 것인가, 조업도별로 분류하고 관리 항목별 분류를 한다는 것을 표로 일목요연하게 정리하였습니다. 조업도별로 분류하는 것은 고정비, 변동비가 해당이 되겠습니다. 관리 항목별로 지금 분리한 것은 조직별, 어떤 지역별, 대상 고객별로도 분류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활동별, 제품별로 또 분류할 수 있고, 기타 이렇게 해서 물류비는 조업도별과 관리 항목별로 대분한다. 그리고 세부 내용으로 분류하고 있다 하는 내용입니다. 여기는 지금 관리 항목별로 필요해서 분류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조업도별로 분류하는 것을 이 앞전 앞 페이지에서 우리가 볼 수 있었죠. 관리 항목을 조업도별로 하는 건데, 물류비에 관한 것을 계획 설정하고 통제하기 위해서는 물류비가 물류 조업도에 따라서 어떻게 발생하는 것을 파악을 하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는 것이죠. 왜냐하면 물류 활동에 비례해서 증감하는 변동비가 있는가 하면 물류량이 증감하여도 이게 늘어나거나 줄어들어도 일정액이 지불되는 고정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두 가지로 구분을 하는데요. 물류 고정비는 물류 조업도 증감과 관계없이 발생하는 비용을 우리가 물류 고정비라 합니다. 그러니까 비용이 일정한 것, 이것을 물류 고정비라 하고요. 물류 변동비는 조업도가 증가하거나 감소함에 따라서 변화되면서 발생되는 비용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소비되는 비용에 비례해서 변화하는 물류비를 물류 변동비라 한다. 이렇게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류비 계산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하는데요. 이건 단계별로 이렇게 구분이 됩니다. 물류비 계산 절차는 1단계, 2단계, 3단계, 4단계, 5단계로 구분이 되는데요. 이걸 하나하나씩 풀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이 5단계까지 계산 절차가 있다는 것을 한눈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이 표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1단계에서는 물류비 계산 그리고 욕구에 명확한데 요구하는 것에 대한 얼마나 명확하게 할 것인가 하는 부분이고, 2단계는 물류비 자료를 식별하고 입수하는 거고, 3단계에서는 물류비 배부 기준에 대해서 선정을 하고, 4단계는 물류비 배부와 집계를 하고, 5단계에서는 물류비 계산에 보고를 하는 이런 내용으로 되는데, 이 내용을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물류비 계산 절차는 일단은 물류비를 계산하는 욕구를 명확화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계산을 명확하게 하기 위해서는 해당 기업의 물류비 관리의 어떤 필요성, 목표에 의거해서 명확하게 해야 된다 하는 내용입니다. 자, 물류비의 관리의 필요성은 뭐냐면 얼마나 효율적으로 운영할 것인가를 계획을 세우는데 중요한 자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필요성에 따라서 맞춰야 되고, 목표에 의거해서 명확하게 물류비 계산을 해야 된다고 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물류비 계산 욕구에 명확하다, 필요성에 대한 목표에 의해서 명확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다 하는 내용인데요. 2단계에서는 물류비 자료 식별과 입수, 물류비 계산을 위해서 발생한 회계 자료라든가 관련 자료를 계산 대상별로 식별하고 입수하는 것, 이 단계가 두 번째 단계라는 것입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너무 많은 설명이 들어갔을 때 여러분들이 단계를 이동해 오면서 오히려 불편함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이해도의 어려움을 유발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요약된 자료대로 여러분들한테 지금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3단계에서는 물류비 배부 기준의 설정인데요. 어떻게 배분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회계 자료가, 물류비 관련해서 회계 자료가 입수되면 계산 대상별로 물류비를 계산하기 위해서 물류비의 배분 기준과 배분 방법을 선정을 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물류비를 어떻게 어떻게 배분을 할 것인가 기준을 정한다는 것이죠. 그 다음에 기준을 정한 다음에는 어떻게 어떻게 배분할 것인가를 선정하는 것까지가 3단계에 이릅니다. 그 다음 2단계를 4단계, 5단계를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물류비 계산 절차 4단계에서는 물류비의 배부와 집계, 이 내용 단계인데요. 입수된 물류비 이 관련 자료를 사용해서 배분 기준, 배분 방법을 3단계에서 정했죠. 그 배부 방법에 의해서 물류비를 배부하여 집계하는 단계를 이야기합니다. 마지막으로 5단계는 이런 물류비 계산을 해놓은 것을 보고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고서를 계산 대상별로 작성하고 이것을 종합해서 물류활동에 대한 물류비 보고서를 제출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관리자나 경영자는 이 내용을 한눈으로 볼 수 있게끔 정리가 되는 것인데, 이만큼 물류 계산 절차에 의해서 진행을 하는 것이 물류 계산 방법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물류 계산 절차는 계산 필요성에 의해서 명확하는 것, 그리고 계산 대상별로 식별해서 입수하는 것, 세 번째는 배부 기준을 선정하는데요. 물류비 배분 기준과 배분 방법까지를 선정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물류비 배부와 집계를 하는데, 마지막 5단계에서는 이 물류비 계산 보고서를 작성해서 최종 제출하는 단계까지가 물류비 계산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보통 물류비 계산 방법 중에 일반 기준과 간이 기준이 있는데요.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이 기준은 회계 장부와 재무제표로부터 간단하게 추산하는 방식을 우리는 간이 기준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재무회계 방식이라고 하는데, 지금 중소기업 등 비교적 물류비 관리 수준이 낮거나 물류비 산정 후 초기 단계에서 기업에서 사용하는데요. 이런 중소기업에서 주로 이렇게 간이 기준의 계산 방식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간이 기준에 의한 물류비의 계산이 유용한 경우가 있는데요. 굳이 세부적으로 않더라도 너무 복잡하게 하지 않고 간이 기준으로 하는데, 재무회계 방식으로 하는데, 이 관리 기준은 보통 물류관리의 초기 단계 기업에서 많이 사용을 유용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물류비 계산 시스템이 확립되어 있지 않는 기업들, 이 시스템이 확립되어 있지 않는 기업들은 어쩔 수 없이 간이 기준으로 이렇게 하고 있죠.
그 다음에 물류비 산출을 위해서 노력과 비용이 과다하게 드는 기업들이 있습니다. 이 물류비 산출하기 위해서 너무 노력이 많이 필요하거나 과다한 비용이 드는 경우는 그냥 간이 기준을 적용을 유용하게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상세한 물류비 정보보다는 계략적인 총액 정보로 만족하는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오히려 너무 세부적으로 하지 않고 간이 기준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 물류비 계산의 실시까지 물류관리상 곤란한 중소기업들이 있을 수 있겠죠. 이런 경우는 간이 기준에 의한 물류 계산을 유용하게 쓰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지금 물류비 계산부터 시작해서 산정, 계산하는 내용이 너무 복잡했는데 필요에 의해서는 간이 기준에 의한 물류비 계산을 하기도 한다는 것을 여기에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물류비의 계산 방법을 표로 이렇게 정리해 놨는데요. 일반 기준, 그러니까 관리회계 방식 기준과 재무회계 방식 기준으로 기본적인 관점, 계산 방식, 장점, 단점을 이 표에서 하나로 요약해 놨습니다. 일반 기준은 관리회계 방식인데요. 물류 목표를 물론 효과적으로 달성하기 위해서 관여하는 인력, 자금, 시설 등의 계획 통제에 유용한 회계 정보의 작성이 목적으로 되어 있는데 아주 이 내용은 복잡합니다. 기능별, 관리 목적별, 업적 평가나 계획 수립이 가능하다 하는 부분인데 간이 기준은 재무회계 방식입니다. 기업 활동의 손익 상태 그리고 재무 상태를 중심으로 해서 회계 제도의 범주에서 물류 활동에 소비되는 비용 항목을 대상으로 내용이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계산 방식에서는 물류 활동의 관리 및 의사결정에 필요한 회계 정보를 입수하기 위해서 진행하는 내용인데요. 지금 간이에서는 재무회계 발생 형태별 비용 항목 중에 물류활동에 소비된 비용을 항목별로 배분 기준에 의해서 해당 회계 기간의 물류비를 추산하는 것입니다. 자, 이 내용을 교수가 다 읽어주기보다는 지금 기본적인 관점, 계산하는 방식, 장점, 단점을 일목요연하게 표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한번 살펴보면서 세부적으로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들은 여러분들이 산업 현장에서 실제적으로 적용을 할 때 물류비 계산 방법부터 세부 내용을 알고 있어야만 시스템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을 여러분들이 파악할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다소 조금 복잡하게 보이지만 꼭 필요하게 익히고 가야 될 내용들이기 때문에 수업에서 세부적으로 다룰 수밖에 없다는 것을 이해해 주시고요. 복잡한 것 같지만 또 하나하나 세부적으로 읽어보면 또 어려움도 없는 것이 물류비 계산 방법과 산정 방법들이기 때문에 꼭 이 분야 부분은 이해하고 가야 된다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물류 관련해서는 생산부터 유통까지 모든 부분에서 해당이 되기 때문에 뗄래야 뗄 수 없는 분야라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4주차 4-2 물류비 계산 방법 내용까지를 오늘 알아봤습니다. 비대면 강좌 듣느라고 대단히 수고 많습니다. 오늘 4- 수업 여기서 마치겠습니다.